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세경트럭입니다. 햇빛이 이쪽으로 비춰가지고 인상이 이게 너무 눈이 아픕니다. 뭐 넘버 장착해서 좀 출고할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연장 좀 잠깐 들고 있는 거고요. 뒤에 보이시는 차량 요거 안내해 드리려고 잠깐 나왔습니다. 요거 3.5톤 2010년 가성비 차량이죠. 거기에 이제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25만 킬로를 탄 일반 캡 차량이시고요. 뭐 이런 거는 많이 아시니까 전반적으로 컨디션만 좀 보여드릴게요.
세경트럭 중고화 및 특정 참여 임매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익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.
네, 이렇게 타이어 트레드, 네, 아직 한 60% 이상, 한 70% 정도 남았네요. 이게 1인 완전 무사고입니다. 보시면 이제 각자 있으시고, 굉장히 장점은 주행거리가 짧다는 거. 네, 25만 정도면은 엔진 부하 없이, 네, 이렇게 실리콘 자국 다 그대로 있고 여기 스팟도 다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주행거리는 25만 이제 1000km를 탄 이런 이제 실주행 차량입니다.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. 네, 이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내부도 지금 실내 세차를 다 마친 상태라서, 네, 이렇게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여분키도 이쪽에 따로 있으시고, 네, 그래도 2010년이면은 굉장히 좀 사용감이 많은 차들이 많은데 정말로 정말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. 뭐 세차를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이 정도 컨디션을 보이려면은 어느 정도 진짜 깔끔하게 좀 운행을, 네, 하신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이렇게 바닥은 철판으로 이렇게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철판 작업을 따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보조 스프링까지, 네, 적재함 스프링까지 달려 있고, 위쪽에 보시면 이제 갑바 다이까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아쉽게 이제 깔깔이는 없으니까, 뭐 깔깔이는 뭐 이렇게 장착하는데 비용이 막 크게 들진 않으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, 네, 키로수 좋고 가성비 좋은 이런 차량들, 네, 한번 눈여겨 보셨으면, 예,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도색 상품화가 되고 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미비하게 이렇게 조금 수리할 부분이나 이런 게 좀 남아 있는데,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시고 저희들이 다 진행해 드리니까 편하게 차량, 예, 보러 오시거나 아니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트레드도 굉장히 다 좋아요. 지금 타이어 상태도 좋고, 네, 하부도 좀 잠깐 잡아주세요. 네, 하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이 부식도들이 저희가 잡으려고 그래도 뭐 다 잡을 수는 있지만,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. 예, 그만큼 부식도가, 네, 나쁘지 않은. 그리고 항상 적재함도 보시면은 이렇게 고르게, 항상 적재함 위에 나무판들도 깨진 곳이 없는지 잘 보셔야 되거든요.
네, 지금 뭐 흠 하나 없이 네, 굉장히 상태 괜찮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차량이죠. <laughs> 2010년부터 한 12년, 거기에 한 주행거리 뭐 한 20만에서 30만. 저는 굉장히 좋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서 손님들이 오시면 많이 추천해드리는, 네, 뭐 연식에 이제 키로수 정도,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기에 맞는 이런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안내 드렸고요. 편안하게 문의사항 있으시면 이렇게 전화 주시면은 네, 친절하게 예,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